진짜 힘들게 잡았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물고기사냥꾼 유헌터입니다. 오늘은 저수지로 왔습니다. 일단은 너무 늦게 도착했기 때문에 얼른 준비해가지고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일단 투척을 다 했습니다. 급하게 투척하느라고 약간 엉킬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따가 조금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낚시를 해서 장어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 2번에 계속 탈탈 치는 입질이 있는데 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뭔가 걸었는데 빠졌네요. 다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낮에 오대.
낮에요?
아, 여기서는 않고 다른 시간에 했는데 낮에 오더라고.
네. 네.
한 3시, 4시 그때.
뭐 어떤 거 잡으신데요?
장어.
아, 낮에 와요?
응. 아, 저녁에 하려고 했더니 모기 때문에 우리는 비 올 적에 있거든.
네. 아, 네.
낮에 오더라고, 낮에. 한 마리 잡고. 그러니까 공탕은 안 쳐서 이틀 갔는데 첫날은 하나 잡고. 망대가 많은데 장어 입질하고 틀려.
네, 맞아요. 제가 여기 작년엔가 여기 와가지고,
여기가 장어 안에 있는데 그물을 이가
예, 저게 다 걸리더라고요.
봉돌이 우리 거보다 굉장히 커, 몇 통가.
아, 요거는 크고, 요거는 쬐끄만 거였어요.
응.
네, 이거는 그냥 멀리 칠 때 쓰려고 큰 거 달아놨어요. 얘는 10호였어요.
봉돌이 커.
네.
재미 보야 또 오시지.
<laughs> 아유, 한 마리 간신히 잡았습니다. 아유, 진짜 힘들게 잡았습니다. <laughs> 아, 다행히 한 마리 잡았네요. 그래도 별로 크진 않은데 진짜 바로 앞에서 나옵니다. 장대로 장타 친 거는 나오진 않고 바로 앞에 던진 거에서 또 나왔어요. 여기 현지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이쪽 장어들이 바깥쪽을 붙어서 먹이 활동을 한다 해가지고 짧은 데는 바깥쪽으로 던졌는데 진짜 적중했습니다. 바깥쪽으로 던진 세대에서 가운데 게 입질이 와서 장어 하나 잡았습니다. <laughs> 역시 진짜 현지인 분들이 장어에 대해서는 진짜 다 알고 계신 것 같아요. 10시가 다 돼가서 입질 오는 거 하나씩 걷어가면서 낚시를 할게요. 지금 오른쪽에서 다섯 번째 거가 망둥어 입질이 계속 왔는데 5번부터 하나씩 걷겠습니다. 입질 오는 거는.
이런 염전저수지에도 망둥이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laughs> 또 망둥이. <laughs> 진짜 엄지손가락만한 망둥이가. 또 망둥이. <laughs> 아, 진짜. 오늘 망둥이 파티하고 갑니다. 자, 낚시했던 곳 깨끗이 치우고 오늘도 미션 클리어하고 갑니다. 크진 않은데 그냥 깔끔한 장어인데 그래도 장어는 장어니까 오늘도 성공했습니다. 퇴근하겠습니다. 요거는 집에다 놔줘야겠다. 일단 체코디하고 오늘 같이 오기로 했는데 체코디가 오늘 조금 늦어가지고 제가 미리 다 펴놨습니다. 미끼는 거의 대부분 뭐 10마리는 지렁이로 했고 5마리는 미꾸라지로 했습니다. 오늘은 맨날 장어만 잡으러 다녔는데 오늘은 지나가다 보면 물길이 없는데 뭐 둠벙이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런 둠벙에 어떤 물고기가 사는지 확인을 해보려고 지렁이하고 미꾸라지를 끼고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어떤 게 잡힐지 기대가 됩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체코디입니다. 오늘 유헌터랑 갑자기 맨날 지나가면서 저희 옆에 있는 거 보면 막 둠벙 같은데, 야 이런데도 장어 있을까? 이런데 뭐 있을까? 맨날 말만 하다가 오늘
네 어깨에 나방 있을까? 날라갔어.
퇴근하는데 유헌터가 둠벙 한번 가보자 해갖고 저도 급하게 퇴근하다가 그냥 바로 여기로 달려왔습니다. 유헌터가 먼저 도착해서 세팅은 다 해놨는데 여기서 저도 저희가 그동안 궁금했던 거 낚시 한번 해보면서 둠벙에 뭐가 있는지 저희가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유헌터입니다. 체코디와 함께 편하게 낚시를 할 건데요. 둠벙에 과연 뭐가 있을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laughs> 뭐야?
Let's go!
Let's go. 여러분, 제가 늦게 도착했는데 유헌터가 다 펼쳐놨는데 오자마자 입질을 봐가지고 지금 걷어 올리고 있습니다. 오, 꼬였어?
얘가 일로 가가지고, 어이치.
뭐야?
자, 가물치.
가물치. 아, 나 가물치 무서워.
자, 펑에서 나온, 야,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걸었어? 일단 가물치 오자마자 빠르게 하나 나와줬고요.
오늘은 이제 장어 안 따라다니고 오늘은 조금 편하게, 편하게가 아니지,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 막 도로 한가운데 막 둠벙 같은 데 있지. 물이 있고. 저기에 도대체 물이 왜 있을까? 저기에 고기가 있을까? 해서 저기엔 도대체 무슨 고기가 있을까? 그걸 알아보기 위해 저희가 직접 왔습니다.
진짜 나도 근데 궁금한 거 많았어.
궁금하잖아. 나도 저기에 왜 물고기가 있지? 그런데 이런 게 있네? 아니 이건 무서워.
사이즈도 좋아. 아, 근데 난 가물치 무서워 진짜.
가물치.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가물치입니다. 오늘 유헌터 등에 있는 요만한 장어 하나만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여기에 장어 있으면 대박 아니냐?
대박이지. 여기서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아!
일단은 가물치를 잡았어. 그러면은 당황을 하지 말고 여기야. 머리통을 잡아.
머리통. 근데 너무 좀 깊게 먹었어?
아가미 있지? 아가미 있지? 깊게 먹었다? 잘라야겠다. <laughs> 가위로 싹둑 자르고.
응.
얘는 우리가 어떻게 쓸 수가 없어. 키울 수도 없고, 그지?
응. 근데 가물치 드셔본 분들은 맛있다던데?
아, 가물치 회, 용궁 가물치 유명하대. 팍! 이렇게 잡아.
너도 그렇게 안 잡으면 좀 무섭지.
오, 뭐 일단 가물치. 오, 피부 떨리는 게. 일단 얘는 바로 살려줄게요.
살려줬는데 또 오는 거 아니야?
설마.
와, 흠벙 되는 소리부터 달라.
손맛은 조금 있는데 장어 반도 못해 진짜.
아,
장어 150g 정도 되겠다 저게. 내가 이래서 장어 낚시만 하는데 너무 궁금하잖아. 내가 맨날 지나다니면서 여기 뭐 있을까 궁금했거든.
궁금해.
일단 가물치 등록.
등록. 오늘의 미끼.
궁금하지도 않아 이제. 이거 어제 잡았거든? 아, 100마리 넘게 잡았는데 한 60마리 죽었다.
많은데? 60마리?
아이스팩을 3개나 넣어줬더니 이게 원래 더위에 죽거든? 얼어서 죽었어. 너무 추워서.
얼어서.
아, 열받아. 장어 밥 줬어 그래서. 자, 근데 꼭 빠질 수 없지. 이거 미꾸라지. 오늘도 한 5개 꼈어. 10개 중에.
이렇게 미끼를 끼는 와중에도 입질이 와서 유헌터는 항상 캠이 고정입니다. 오늘 말지렁이로 해서 미꾸라지랑 두목치고 넓다 되게.
뭉치고.
그럼 앞에도 나오니까 캐스팅. 잡은 거야?
아니, 미끼 갈아주려고.
아니야? 아,
아까부터 계속 건드려. 뭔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
지렁이 다 펴져 있구나. 끝에 잡아 당겼나 보다.
그러니까.
이 형은 좀 갈아주기 아깝긴 해.
거의 이게 지렁이가 아니라 낚시 줄인데? 이번엔 저기다 던질 거야. 여기 보이냐? 요 앞에 뭐 있나 한번 보자.
저런데 끼지. 한 번씩 기다리다가 입질 왔던 거 미끼 확인을 할 겸 갈아줄 겸 걷어보고 있습니다. 이러니 안 오지.
<laughs> 갈아줄게.
<laughs>
기다려. 너 뭔지 내가 잡아줄게. 기다려. 아, 따가. 엉덩이 빵꾸 났어.
저거 진짜 아파.
아, 엉덩이 빵꾸 날 뻔했네. 집에 가서 지렁이 또 잡아야지. 아, 나 내일도 가고 싶다. 내일은 안 보내주겠지.
걸었어?
우와!
와, 힘 세? 힘 좀 쓴다? 과연?
가물이.
가물이. 와, 눈 마주쳤어.
여기는 확실히 이런 둔방에는 가물치가 많은가 봐. 너가 한번 빼봐.
아니야.
<laughs>
나 내가 잡은 거 뺄게.
일단 가물치 잡았을 때 당황하지 말고 여기 너 한번 만져봐.
아니야.
가물치 살이 떨리는 느낌이 난다니까.
아니야, 미안해.
살이 떨린다니까? 여기 만지면 등이 막 드르륵 하고 떨어. 여기를 잡고 바늘을 확인.
왜 네가 그렇게 하니까 눈 튀어나와.
야, 얘 눈에 걸렸나봐. 입을 안 벌려. 오, 어떻게 걸렸지? 너 무섭지?
가물치는 좀 무서워.
야, 눈이 어떻게. 아!
아우, 진짜.
<laughs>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와, 심장 떨어진.
<laughs> 얘 여기다 놓으면 물로 가나 안 가나 한번 볼까?
방생?
가, 물치야.
얘 막 뭐 미국에서는 막 도로 막 뛰어다니고. <laughs> 와우. 야, 물고기사냥꾼 맞냐? 이런 거에 겁이나 내고? 어휴. 오, 오.
와우.
우와. 좋아서 떠는 거면서.
걸었어?
오는 거 보이지? 오.
오, 야, 힘, 오!
오, 오, 오. <laughs> 자, 둠벙에서 나온 고기는 어?
점프하고 난리 났어. 장어가 점프를 하네.
아니, 야, 여기 가물치 크기가.
와, 얘가 제일 크다. 아, 오지마! 가까이 오지마.
<laughs> 여러분, 이런 둠벙에 보면은 사람들이 낚시를 거의 안 하잖아요. 안 하는 <laughs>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여러 가지 어종을 잡을 것 같아가지고 기대했는데 가물치만 나오고 있어요. 이 무서운 놈만 나오고 있는데 뭐 그래도 무서워 나는.
너도 가물치 무서워?
조금 무서워. 야,
그래도 오늘 잡았던 것 중에 제일 커. 아우, 나 진짜 난 적응 안 된다, 가물치.
자, 가물치 당황하지 말고 여기 있지.
응.
여기를 빠르게 잡아. 그래야 안 움직여. 여기 잡았지. 그리고 바늘을 나 입으로 안 잡았어.
어?
턱으로 잡았어. 턱 밑에 꼈어.
어, 오.
움직이면 죽는다. <laughs> 움직이지 마라. 움직이지 마라. 움직이지 마. 씨.
오.
<laughs>
큽니다.
세 마리. 잘 가라.
오!
당황을 하지 말고.
물로 간다. 좀만 더 가봐.
우와.
와.
이런 둠벙은 가물치가 많습니다. 확인을 해보니까.
가물치 성공이지, 그래도.
아이, 그럼 손맛은 봤는데 장어가 최고다.
넷째 생기면 가물치 잡아다 구워 먹자.
못 먹어. <laughs> 일단 오늘은 둠벙에 있는 고기가 어떤 고기가 있나 확인을 해봤는데 가물치밖에 못 봤습니다. 뭐 살짝살짝 치는 거는 붕어 같은 그런 것 같아요. 붕어 같은데 뭐 혹시나 장어도 있을까 기대를 살짝 하긴 했는데, 그지?
어디든 있으니까.
근데 수로도 안 나오는데 이런데 나오겠냐? 그래도 한 2시간 반 했거든요. 거의 뭐 다 확인했다고 봅니다. 이제 <laughs> 둠벙 컨텐츠 끝. 이제 안 궁금해.
이제 안 궁금해?
안 궁금해.
<laughs> 앞으로 안 오겠네?
안 궁금해. 둠벙은 이제 안 하고 다시 장어 잡으러 가겠습니다. 파이팅!